이야기입니다. 니므롯은 언제나 자기 자랑이 많았어요. 동네에서는 그를 만물박사라고 했어요. 정말 모르는 것이 없는 것 같았어요. 니므롯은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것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우쭐대기도 하고 사람들을 무시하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니므롯이 사는 빌립보 성에 사도 바울이 왔어요. 노마야! 저 사람이 바울이란 예수쟁이냐? 멀리서 보이는 사도 바울은 니므롯 눈에 차지 않았어요. 바울은 옷도 좋은 옷이 아니었고 키가 커 보이지도 않았어요. 게다가 오랜 선교 여행으로 몸은 많이 말라 있었지요. 니므롯, 우리 가까이 가보자. 그 유명한 바울 선생이시잖아. 바울이 그렇게 유명해? 그럼 하나님 말씀도 잘 전하고 능력도 많아. 지난번에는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서 떨어져 죽을 뻔했는데 기도해서 살리셨대. 바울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소개했어요. 여러분, 나는 예수님만 자랑하기 원합니다. 나도 육체를 자랑할 만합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나는 다소 사람이지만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가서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했습니다. 게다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처럼 육체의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거든요. 이야, 정말 대단한 분이다. 최고의 가문이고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네. 근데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뭔데 가장 고상하다는 거지? 글쎄, 나도 몰라. 직접 물어봐야겠어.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었어요. 바울의 설명을 잘 들은 니므롯과 노마는 어렴풋이 알 것 같기도 했어요. 니므롯은 집에 돌아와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항상 기뻐하라고 했는데 예수님 때문인가요? 암, 예수님은 항상 내게 소망이고 기쁨이지. 할미는 예수님 아니면 행복하게 하는 것이 이 세상에 없다고 본단다. 할미도 예쁜 시절도 있었지. 그런데 그런 게 무슨 소용이겠니? 할머니, 맞아요. 저는 지금까지 무엇이든 알고 싶었고 가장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많이 찾아봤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군요. 그렇단다. 바울 선생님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아신단다.
그러니 예수님 한 분으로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야. 바울 선생을 봐. 배도 많이 고팠고 추위에 떨고 매도 많이 맞고 감옥에도 들어갔었지. 그런데 여기 빌립보 감옥에 있을 때 오히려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하셨단다. 이 모든 게 예수님을 아는 힘이란다.
할머니, 난 지금까지 많은 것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귀한 분을 몰랐군요. 바로 예수님이셔요. 나도 이제 예수님만 알려고 힘쓸래요.
그래, 니므롯. 그래도 너는 많은 것을 공부해야지. 그래야 예수님도 빛나는 것이야. 너는 학교도 가고 직장도 가져야 하니까.
예, 할머니, 공부 열심히 하면서 예수님도 열심히 믿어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아 행복한 사람이 되겠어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니므롯이 항상 자기 자랑과 교만에 빠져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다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